그래서 오늘 이제 그 CP시스템도 그 코리아 서키트를 따라붙기 위한 그런 작업들이 좀 나왔죠. 그렇죠? 오늘 장중 24%, 뭐 25%까지 나왔는데 CP시스템이 그 한국 업체 중 최초로 대만 글로벌 파운드리를 뚫었다라는 뭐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반도체 핵심의 웨이퍼 sorter 장비 적용인데 sorter는 그 웨이퍼 및 칩을 자동으로 선별하고 이송하는 역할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G클린 기술 입증인데 씨피시스템은 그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조선, 그리고 로봇 관련주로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근데 지금 조선, 로봇, 반도체 시장 주도 섹터네요. 그 뭐냐면 모멘텀을 다양하게 확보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른 조선 종목군들은 조용한데 지금 씨피시스템 오늘 시세는 반도체로 간 거다. 반도체 플러스 일부 로봇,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클린 케이블 체인 역시 후공정 관련해서 미세 분진을 최소화한 클린 룸 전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사 측에서는 좀 이런 표현도 썼네요. 이번 글로벌 파운드리 공급망 진입은 회사의 기술 경쟁력을 뭐 세계 시장에서 입증한 중요한 성과다. 그러니까 앞으로 더 기대가 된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등 산업 전반의 투자 확대 흐름 속에서 고부가 가치 케이블 체인 공급 기회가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씨피시스템도 신고가 구간 후의 복귀를 기쁘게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추세는 똑같다. 11월 4일 정도까지는 계속 이런 추세로 유지해줬었다가 그리고 한번 각도를 꺾였고, 자, 그리고 역시 우리는 이 구간 때 다시 한번 집중을 했습니다. 다 똑같죠, 그죠? 타점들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늘 씨피시스템도 오늘 클로봇과 똑같은 봉이에요. 우선 전고점 시세까지 주고 이런 윗꼬리 정도에 대한 매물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비중 반만 챙겼고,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내일 시초가를 갭상승 출발로 해서 그 5,000원 위로 뜨지 않고 출발하지 않으면 이게 전고점 부근에서 이제 수렴하는 작업들이 좀 나올 겁니다. 이런 타점이 31분 봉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전고점까지 시세를 주고 한번 단기 눌림목을 주는 타점이 찬스가 나올 겁니다. 오늘 윗꼬리처럼 그 타점이 여기 4,750원부터 여기 4,500원 타점. 여기서는 또 한번 지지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가 우리가 다시 오늘 챙긴 비중을 넣는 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아직도 주도주들은 그 11월 <clears throat> 시장 급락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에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이다. 후속 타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더 집중적으로 그 체크를 해야 되는 위치입니다. 씨피시스템은 4,750원 이하. 여기서 또 한번 수렴 작업을 하면은 코리아 서키트는 좀 수급으로 쭉쭉 끌고 가는 종목군이라면 씨피시스템은 좀 단기로 급등락도 하는 종목이니까 단기 반복 매매, 반복 매매도 오히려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종목군입니다.